이렇게 해서 이거를 풀어버리면은 이게 제껴진다는 거지.
예. 한번 해봐, 한번 해봐, 해봐.
아, 좀 빼, 빼야 돼. 이거를 딱 했다가,
아니, 이거를 고추 말린다고, 여름에?
아니, 이걸 짜, 뭐, 꽃, 고추도 말리고,
자, 자, 와상에 만들어 놓고 참 말리고.
뭐야, 와!
다
대박인데? 야, 시골에서 딱, 그래서, 저-
그래, 이거.
아저씨 앉았다가, 또 여기도
예.
잠도 자고, 여름에.
말리고, 와.
어, 발명 특허인데? 특허 내야 되겠는데, 사장님?
예?
특허 내야 되겠어.
그러니까, 요 만들어 놓고 동영상 이것도 또 여기서 이렇게
다시 올려봐, 형, 다시 한번. 올려, 올려. 야, 야.
그래서 얘를, 얘를
보니까 쉽게 지금.
와. 아, 나는,
치우면 돼.
야. <laughs> 죽여준대? <laughs>
여기다가, 이제 삼겹, 여기서 이제 삼겹살 구워 먹는다
예. 고추 말리고.
어, 양쪽으로 이렇게 딱 해놓고.
그러면은, 예, 딱 해서, 딱 놓고 여기다 상 놓고 앉아서 막 먹는, 어우, 죽이네, 사장님.
예. <laughs> 야.
잘 만드셨네.
야.